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은 파면으로 결론이 났지만 자연인 윤석열에 대한 내란죄 형사재판은 이제 본격 시작됩니다. 헌재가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등의 핵심 증언을 사실로 인정한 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. 박솔립 기자입니다.
헌법재판소는 선고에서 곽종근 전 특정사령관이 헌재의 증인으로 나와 했던 말을 거의 그대로 읽었습니다.
어, 출신 지도를 제 머릿속에 부대별로 다 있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구상한 상태였습니다. 예. 그러면 그
신빙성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.
피청구인은 육군 특수전 사령관 등에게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으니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는 등의 지시를 하였습니다.
이뿐만 아닙니다. 헌재는 윤 대통령이 국회에 군을 투입하고 위헌 위법적 포고령을 발효하고 선관위를 불법 압수수색하고 정치인과 법조인에 대해 체포를 목적으로 한 위치 확인에 관여했다고 봤습니다. 모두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공소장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의 범죄 혐의를 구성하는 주요 사실관계들이 헌재에서 한 차례 인정을 받은 셈입니다. 하지만 징계 절차인 탄핵 재판에 비해 형벌을 다루는 형사재판의 사실관계 입증 정도가 훨씬 까다로운 만큼 대통령직 파면이 형사재판 유죄로 반드시 이어지는 건 아닙니다.
형사재판에서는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탄핵재판과 형사재판의 결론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
두 차례의 공판 준비기일을 거친 윤 전 대통령 내란죄 공판은 오는 십사 일 본격 시작됩니다. 형사재판은 피고인 출석 의무가 있어 윤 대통령은 앞으로 반드시 재판에 나와야 합니다. MBC 뉴스 박솔립입니다.